출퇴근길에 신나는 동반자 우주 최강 니우비 Chinese number one 중국어 방송. Chinese 중국어 같은 말이죠.
네.
중국어는 만취인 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大家好,大家好. 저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바보입니까? <laughs> 네.
바보입니다.
저는 동단의 <laughs> 문분. 네. 수다쟁이 아줌마 빠지입니다.
어, 우리 이렇게 보니까 이, 이 화면으로 봐보세요.
大家好. 네.
자매 같지 않아요?
네.
자매?
이게 무슨
네, 내 스타일이 약간 옷 입은 것도 그렇고 약간 오늘은 언니 같은 스타일 아니에요?
네.
음.
따지에. <laughs>
화면 구도 안으로 좀만 들어와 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꾸 옆으로 나가지 마시고요.
네.
지금 마음이 딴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보실.
心不在焉이라고 하죠. 마음이 콩밭에 가 있다.
心不在焉. 네.
그래서 지금 마음은 벌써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laughs> 다시 돌아왔습니다.
화면을 이렇게 잘 봐주세요. 이렇게 샥 가져와 주시고요.
네.
자, 지난주에 토요일 날 있었던 우리 만취인 차이나 송년 모임은 그야말로 정말 화끈한 자리였습니다.
자리가 없었죠?
다들 네, 인산인해를 이뤘고 우리가 다 모여서 이렇게 중국어로 막 대화도 나누고 정말 진정한 어떤 화합의 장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떡해. 기대해 봅니다. <laughs>
또 지난주 흉내내다 기대해봅니다. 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있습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삼일 월요일이고요.
네.
오늘은 월요일이고 삼백사십칠에 삼백사십 아니다. 삼백사십칠 번, 삼백사십팔 번 중국어에센스 에스씨투 교재의 삼백사십칠, 삼백사십팔 번 내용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방금 요거 뭐였죠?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하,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요거 하려고 그랬죠.
네네.
다시 한번 하시죠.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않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혹시 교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에스에이엔지 빠바 리오리오 팔팔육육으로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谢谢大家谢谢. 자, 갈까요?
네.
오늘 월요일인데 어떻게 좀 에너지가 넘칩니까? 지금 좀 풀이 죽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니, 저 월요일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짜요?
네.
어, 머리 자르셨나요?
저번에 했던 얘기 또 하시는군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酒鬼朋友们准备好了吗？
네. 여러분 모두 외쳐보실까요?
往前冲!
저! 자, 오늘은 백오십사 페이지 삼백사십칠, 삼백사십팔 두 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표현도 예전에 만취인 차이나에 나왔었어요 라고 우리 빠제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걸 제가 미리 막았습니다.
<laughs> 너, 미리.
지금 딱 그 말 하려고 그랬죠?
아니요?
目无领导 요거 나왔었잖아요. 만취인 차이나에서.
아, 그때 안 들었나 봐요.
目无领导,目无领导, 무 눈에 우 없다, 领导직장 상사, 리더, 책임자가 없다.
없다. 상사. 네.
目无领导라고 해서요. 안하무인이단 말인데
그건 압니다.
어떤 거 합니까?
안하무인.
안하무인이 뭡니까?
目中无人.
目中无人.
无人.
그렇죠.
네.
목중무인.
목중무인 하니까 웃기네요.
음.
네.
그런데 이 표현은
네.
인민의 명이라고 하는 드라마에서 그 자기 친구의 그 억울한 죽음을 이제 미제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인공인 루이가 와요.
네.
예, 원래 실제 이름이 루이예요. 루이라는 배우가 와서 그 일을 이제 이어받아서 일을 사건을 처리해 가는데 그때 원래 자기 친구가 데리고 있던 이제 그 밑에 직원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네.
동료 직원들이 있는데 그 직원들과 서로 이제 친해지는 그런 이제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나온 표현이에요.
음. 네.
야, 내가 보기에 니네들 눈에는 전혀 직장 상사가 없구나. 안하무인이 아니라 안하무 직장 상사구만.
음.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있던 표현을 살짝 바꿔서 그런 표현이죠.
바꾼 거군요. 음.
자, 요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我看你简直就是我看你简直就是目无领导啊。我看你简直就是目无领导啊。
我看你简直就是目无领导啊。我看你简直就是目无领导啊。
我看 내가 보기에 你简直就是 너는 그야말로 바로 目无领导이런 식으로 우리도 이제 사자성어를 이렇게 우리가 좀 알면 우리가 사자성어를 이렇게 바꾸어서 표현할 수도 있어요.
领导. 네. 음. 우리식으로.
그렇죠.
네네. 상황에 맞춰서.
그런 표현을 중국 친구들이 써요 안 써요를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쓰면 돼.
음.
써서 알려주면 중국 친구들이 아, 너는 중국어 정말 재밌게 잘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음. 음. 그렇습니다.
근데 잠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지금 제가 우리 슈아이거랑 예전에 출연했던 춘리 춘리 선생님을 지금 다시 섭외해서 천회 특집에 한번 내보내려고 같이 방송을 만들 내보낼 방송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설명을 하다가 잠깐 이렇게 딱 빠제를 보다가 이렇게 다시 앞을 봤어요.
네. 네. 오. 네네.
근데 빠제 그 이렇게 이목구비에서 우리 슈아이거가 보였어요.
不会吧?
짠다. 나중에 우리 슈아이거와 우리 빠제의 두 분이 같이 나오는 방송을 한번 만들어 이렇게 옆에 딱 앉아서 봐야 되겠네요.
不会吧.
그 눈, 눈이 큰 게 닮았나 보다.
아, 눈이 닮았나요? 아!
다른 데는 안 닮았는데 눈매가 닮았네요. 눈이 되게 두 분 다 이렇게 사슴처럼 이렇게 크고, 아, 두 분 다 그러니까 눈이 커요.
슈아이거 눈이 황소눈 같아요. 황소. 전 사슴이라고 해주세요.
예.
전 황소보단 사슴.
예. 그리고 이 슈아이거나 빠지의 특징이 있어요.
뭔데요?
사람들이 좀 다가가기 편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좀 이렇게 거리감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 너무 다가가기 편한 스타일이에요.
이그 易近人.
그런 스타일 바로 삼백사십팔 번 平易近人이라고 합니다.
네.
平易近人,平易 평이하다죠.
네.
평범하고 쉽다. 그 다음에 近人, 近이 가깝게, 人 사람. 그래서 사람들이 다가옴에 있어서 거리감이 그러니까 느껴지지 않는다. 즉 태도가 겸손하고 온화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다.
네.
그리고 붙임성도 좋고 좀 사귀기 쉬운 사람.
음, 사교적인 사람.
그래서 우리 예전에 출연했던 바나나를 먹으면 바나나요? 했던 우리 슈아이커와 우리 또 제가 우리 방송할 때 늘 칭찬하는 이 긍정의 에너지 유쾌한 유쾌한 빠지님 보면 이렇게 친해 쉽게 대화하기 치, 쉬, <laughs> 말이 안 나온다.
네. 말, 그런가요? 네.
거짓말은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저렇게 <laughs> 어려운 사람 아니에요. 네.
이런 사람을 平易近人이라고 합니다.
음.
자, 이 예문도 이거죠. 그건 국장님이 성격이 너무 좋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성격이 너무 좋으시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라고 제가 문장을 바꿔봤습니다. 자, 那不是因为您局长平易近人吗? 이런 표현이었죠. 다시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那不是因为您局长平易近人吗? 그렇습니다.
이게 둘이 대화하다가 그 직장 상사가 하는 말이에요. 야, 너 내가 우습냐? 왜 나한테 이렇게 말 함부로 해?
아,
그랬더니 那不是因为 그거 그런 것 때문 아닐까요? 한 다음에 您局长 당신 우리 국장님께서 平易近人吗?
平易近人吗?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장 상사한테 써먹기 딱 좋은 표현이죠.
네.
아유, 우리 빠제가 편하니까 그렇, 편하게 잘해주시니까 그렇죠. 아유, 우리 엠제이님 편하시니까 그렇죠. 아유, 우리 엄쌤이 좋으니까 그렇죠. 아, 우리 형님이 사람이 좋으시니까 그렇죠.
아, 사람 좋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那不是因为您,那不是因为您,那不是因为您,那不是因为您 하고 平易近人吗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近人吗? 네.
아, 오늘 너무 좋은 표현 두 개 나왔네요. 目无领导라는 반대 표현과 平易近人요 두 가지 표현 꼭 외워두세요.
近人. 네.
그리고요, 近人이라고 하니까 사람이 가까이 오다잖아요.
네.
이리 가까이 와. 옆에 사람한테 제가 어 그렇죠.
靠近一点儿. 네, 靠近一点儿.
정답 点赞.
아,
우리 만취인 채널 오래 들으면은 우리 빠제처럼 이렇게 영리하고 똑똑해지십니다. 여기 아까 빠제가 좀 멀리 있었잖아요. 제가 빠제 가까이 좀 오세요 하면서 빠제가 처음 우리 방송을 들을 때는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请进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 제가 징찐 이랬다고요?
<laughs> 아, 유머예요, 유머.
아, 진짜 너무 까시네.
예전에 제 아는 친한 선배님께서 중국에 처음에 갔을 때 실제로 옆에 이제 회식할 때 옆에 있는 가까이 와 그랬는데 존대로 한 거죠.
네. 아, 가까이 오라고.
请进 请进. 그런데 놀랍게 옆에 있는 친구 또 알아듣고 와.
중국 분이었습니까?
<laughs> 아니야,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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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일본
한국 사람 말이 잘 통해요. 저도 유학 경험이 생각이 나는데 정작 선생님은 못 알아들으세요.
일본 외국 친구들은 예.
근데 우리끼리는 겁나 잘 통해.
그런 어, 제가 그걸 보고 이제 뭐 경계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간 언어로 우리끼리 대화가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너무 웃겼어요. 请进. 근데 원래 맞는 표현은 靠近点儿.
그쵸.
靠靠가 기대다거든요. 그러니까 빠지에 靠近点儿 안으로 좀 오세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반대말은 그거잖아요.
네. 아, 반대말 안 돼요. 반대말은 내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네.
<laughs> 자, 그럼 월요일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어우. <laughs> 네.
오늘도 여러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팟빵에서는 하트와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 꼭 좀 부탁드립니다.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
하지, 하지 말라더니.
나 팔에 안 올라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십근.
네.
네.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내일 만날까요?
네, 우리 인사할까요? 하나.
여러분 내일 만나요. 明天见.
明天见，拜拜。
바이바이.